열 사람의 목소리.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이 말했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악평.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했다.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메뚜기 신드롬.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같은 땅, 다른 시각. 열두 사람이 같은 땅을 보았다. 열두 사람이 같은 거인들을 보았다. 열두 사람이 같은 성읍들을 보았다. 갈렙은 보았다. 우리가 능히 이기리라. 열 사람은 보았다. 우리는 메뚜기 같다. 차이는 무엇을 보느냐가 아니었다. 차이는 누구를 보느냐였다. 갈렙은 여호와를 보았다. 열 사람은 거인을 보았다. 그리고 그들의 보고가 한 세대의 운명을 결정하게 된다.